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오늘 추석 연휴 첫째 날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1기 신도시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발표가 있었죠. 어제 보도 자료를 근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1기 신도시 관련된 이야기를 할 텐데, 자, 요즘에 1기 신도시 얘기를 하면 다 뭐 한참 뒤에 얘기니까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실 수 있고요. 실제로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시점에 말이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어떤 여러분들의 자산 성장을 폭발적으로 할 수 있는 키가 될 수 있는 힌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이 초기 재개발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지역 분석, 물건에 관한 강의들, 여름에 쪽집게 강의 매주 수요일에 진행하고 있죠. 지역하고 물건까지 다 찾아갖고 갖다 받쳐드리는 그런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어느 시점이 되면 제가 재건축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초기 재개발도 결국에는 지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제가 이 공공재개발이 나온, 이 시스템이 나온 이후에 계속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이게 또 일정 시점 가면 우리가 아파트 시장 보듯이 갭이 커지겠죠. 물건 자체의 그 전세가율 자체가 벌어져서 뭐 60%, 50%, 40% 내려오겠죠. 이미 용산 같은 경우에는 뭐 40%, 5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파트가 아닌 빌라가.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시점 지나면은 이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 시점에는 일기 신도시가 투자 메리트가 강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근데 일정 시점이 지나게 되면 초기 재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뭐 일기 신도시 대표적인 분당과 그리고 뭐 평촌, 그리고 일산까지 뭐 이런 지역들은 여전히 갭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것도 우회로가 있어요. 우회로 투자할 수 있고 내 돈을 적게 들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강의를 한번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것도 기회가 지금 오고 있다는 것을 지금 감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요. 결코 초기 재개발이든 초기 재건축이든 결코 초기란 말이 들어갔죠. 단기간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성과를 이룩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다만 이게 진행 과정에 대한 프리미엄은 확보하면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싸게 사서 프리미엄을 다 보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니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자산 성장을 폭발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러한 힌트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보고요. 문제점은 뭔지 그리고 여러분들 준비해야 될 점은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기 신도시의 정비, 국토부 지자체가 함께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어제 우리가 1기 신도시 하면은 5곳이잖아요. 예, 분당, 평촌, 일산, 중동, 예, 산본까지. 자, 성남시, 고양시, 안양시, 부천시, 군포시. 자, 이래가지고 여기에 있는 지자체장이 다 모였어요. 국토부 장관하고. 자, 근데 지금 참 이 국토부 장관이 참 실무자가 들어왔었어야 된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 게 이게 또 정치예요, 보면. 자, 뭐라고 했습니까? 결코 아파트 값이 올라가는 것을 보지 않겠다. 하향 안정화하겠다. 예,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을 뭐 엊그저께 해놓고서는 또 어저께는 1기 신도시 재건축 진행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대요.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렇죠? 1기 신도시가 좀 지나서 사람들이 좀 여론이 좀 안 좋게 되고 플랜카드 걸고 빨리 해줘라 그러면은 또 달래고, 또 아파트값 올라가는 거는 못하게 막겠다 그러고, 대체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완전 박쥐죠. 어쨌든 이런 민감한 부분은 뒤로 하고요. 1기 신도시 관련해서만 오늘 얘기를 하자고요. 자, 보면 1기 신도시 정비 추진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장관과 1기 신도시 지자체장 간담회를 어저께자 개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마스터 플랜 만들겠다는 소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뭡니까? 자, 이게 결국에는 이전에 우리가 8월 달에 나왔던 대책하고 똑같아요. 24년 이후에 마스터 플랜이 나오는 거예요. 어쨌든. 예. 근데 그 전에 특별법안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발의하겠다는 겁니다. 발의는 언제나 할 수 있죠. 발의 잘하는 데가 어디예요? 민주당 계속 발의했잖아요. 한 달에 한 번씩 막 계속. 똑같은 거예요. 할 수 있는 겁니다. 언제든지. 그래서 23년 2월에 앞으로 한 5개월 뒤죠. 이때 국토부하고 지자체에서 마스터 플랜 공동 수립에 관련돼서 이제 발의를 하겠다라는 거죠. 결국 그래서 각 지자체장, 항상 지자체장들 뭡니까? 시장들, 그렇죠? 시장들 계속 동네에 뭘 깔아주겠습니다. 뭘 만들겠습니다. 재건축하겠습니다. 이게 맨날 공약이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이들의 원하는 니즈가 너무 부합한 거지. 예. 그래서 모여가지고 화이팅 한번 한 거예요. 결국에는 중요한 내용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번 발표는. 다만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점은 분명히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5개 신도시의 도시기능 발전과 정비 필요성에 대해서 논의하는 한편 정비에 관한 기대와 요구가 최대한 반영되게 달래기라는 소리예요. 예, 정비계획이 수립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내용. 그래서 간담회 주된 내용은 다음과 같다. 자, 이제 연차가 다 들어가고 있죠. 일기 신도시들이. 그래서 30년이 경과하고 있고, 이제 경과가 조만간에 전부 다 30년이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일기 신도시 지금 거주하시는 분이나 뭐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노가 되긴 했어요. 좀 도심 자체가 굉장히 낙후되어 가고 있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친절하게 이렇게 밑줄을 쳐놨는데, 이 정비의 기본 방침을 지자체 정비 기본 계획을 투트랙으로 병행해서 공동 수립하고 이런 방식으로 마스터 플랜을 24년 중에 마련한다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국토부에서 기본적인 그 트랙을 마련하고 지자체가 자체적인 트랙을 마련해서 두 개를 적용하게 하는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국토부 수립 기본 방침은 이 도시 기능 성장 그리고 광역교통, 기반시설 이런 것들에 대한 특례 적용 기준 이런 것들을 하는 거고요. 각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중요한 건데 주거지, 토지이용관리계획, 기반시설, 그리고 정비 예정구역 지정, 그리고 용적률 건폐율, 이런 밀도 이런 것들에 대한 거랑 진짜 중요한 게 바로 이주대책이죠. 이거를 지금 지자체별로 이주대책을 세우자라는 뜻과 같아요. 그 말은 뭐예요? 결국에는 그 각 지자체별로 통합 개발하는 형식이 아니라 지자체에서 순환 개발한다는, 부분적으로 순환 개발하는 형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에 대한 이 마스터 플랜 내용에 따르면. 그러니까 이번 발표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이주 대책을 지자체가 지자체에 수립하는 정비 기본 계획으로 들어가게 만든다라는 내용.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제 생각은요, 일단은 이 원래는 사업성 나오는 지자체별로 먼저 밀어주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은 방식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근데 요렇게 되면은 지자체별로 따로따로 들어가는 형식이 될 거예요. 지금 서울도 초기 재개발의 경우에 이 모아타운 신속통합 각 구마다 경쟁하는 그 구조가 아니라 구 안에서 경쟁하는 구조거든요. 구 안에서.
그래서 좀 효율적으로 시급한 지역, 저층 주거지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을 집중적으로 선정하고 이 개발에 힘을 싣고 지원을 집중적으로 해주는 게 저는 옳다고 보는데, 각 구마다 공평하게 한 군데씩 주다 보니까 이게 과연 10년이 지났을 때 다 원래 계획대로 진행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조금 듭니다. 사실적으로. 이번에 이 1기 신도시 관련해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에 제 생각은 이 각 지자체별로 진행할 수 있는 사업지를 우선순위 지역과 또 차순위를 나누게 될 거예요. 예, 나누게 되고 이게 개발이 들어가면 이제 이주 대책도 굉장히 크게 끼워 맞춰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주 대책 때문에 뭐 여러 군데씩 진행될 확률이 굉장히 낮아지는 거죠. 예. 그러면 딱 단순하게 봐도요, 정말 오래 걸릴 겁니다. 그래서 처음 시범 사업 단지 격으로 선정되는 곳, 진행되는 곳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으나 그 이후에 밀리는 차순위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왜? 아파트는 바로 오늘 만든다고 내일 뚝딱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에 중요하게 나오는 이주대책과에 맞물려서 지자체가 선정을 하면서 진행을 하게 되면 결국에 그 사이텀 자체가 굉장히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보통 정비사업은 관처 이후에 이주하고 그 다음 다시 준공돼서 입주할 수 있는 시기가 아무리 빠른다고 쳐도 거의 이제 3년 잡아야 됩니다. 예, 3년 잡아야 되거든요. 어차피 얘네가 중밀도 재건축에 해당하는데 그렇게 치면 당연히 3년이죠. 그렇게 따지면 이 단지들을 밀어줬을 때 아무리 빨라봐야 그 도시들 재건축을 진행할 때는 속도가 굉장히 늦어질 수밖에 없고 주민들이 만족할 만한 속도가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엔 그 중간에 차라리 리모델링으로 진행하는 게 더 나을 수 있는 단지들도 분명히 나올 거고요. 사업성이 아예 처음부터 안 된다고 판단되면 리모델링을 빨리 가는 게 나을 거예요. 자, 따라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1기 신도시에 투자를 만약에 한다면 이게 먼저 진행될 수 있는 단지인지 사업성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것부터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면적이라던가 뭐 지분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분당 같은 경우만 예를 들고 보면은 각 그 세대마다 대지 지분이 거의 뭐 10평에서 20평 정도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20평짜리 그 단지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단지들을 중심적으로 보는 것이 더 괜찮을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얘기가 길어졌는데 정리하면 이주 대책이 지자체 플랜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지자체 정비 기본계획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속도가 늦을 것이다. 그래서 시범단지격인 먼저 하는 단지는 정말 여러분들이 잘 찾아서 들어가면은 돈이 되지만 나머지 단지는 지지부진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 과정에서 이렇게 재건축 진행하는 단지보다는 리모델링을 선택하는 것이 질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아무튼 국토부 지자체 마스터플랜 수립 즉시 안전진단, 정비계획 수립, 정비구역 지정 등 후속 절차 바로 착수할 수 있기 때문에 신속히 추진이 된다. 이건 말이죠. 가봐야 아는 거예요. 자, 그리고 특별법 제정, 이런 마스터플랜 실행의 법적 지원을 담보할 수 있는 특별법 제정, 병행 추진 필요 공감. 이거는 뭐 이번 정권 잡을 때도 얘기했던 내용이라서 이거를 최대한 앞당기고 싶다고 얘기는 하는데 이 특별법안 발의가 스타트인데 이게 23년 2월입니다. 근데 23년 발의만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이거 자기들 마음대로 할 거는 총선에 이후에 승리한다는 그 보장이 있어야 되는 건데 아직 모릅니다. 자, 그래서 신도시별 총괄 기획가 MP 제도, 이게 마스터 플래너입니다. 마스터 플래너. 참 이런 거는 또 잘 만들어요. 태스크포스, 마스터 플래너, 예. 그래서 신도시별 총괄 기획자 제도를 운영해서 이 사람들이 지자체랑 그 있는 그 주민들이랑 서로 소통할 수 있게끔 뭐 한다라는 거예요. 주민 참여기구 등 주민 의견 수렴할 수 있는 달래기죠. 전형적인 달래기. 자, 이래가지고 뭐 다른 내용들도 뒤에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뭐 시간은 금이니까요. 이 말씀을 드리면 결국엔 우리가 일기 신도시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투자자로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우리는 모든 인간은 신축 아파트를 좋아합니다. 신축 아파트, 지금 강남 재건축이 어느 정도 지금 마무리가 됐고, 서초동 진행하고 있고, 이제 강동구도 이제 진행이 어느 정도 중밀도 재건축이 끝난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 정말 신축 아파트가 또 대규모 공급되는 사이클은 결국 강남 아파트가 다 만들어지고 분당 아파트로 그 신축 아파트 수요가 넘어갔듯이 다시 이 재건축 수요 끝나면은 일기 신도시의 그 분당이라는 지역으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그 이외에 다른 신도시도 마찬가지로 신축 아파트의 그 가치가 다시 되살아나는 그런 시기가 반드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봤을 때 우리는 먼저 선행됐던 그 노태우 때 만들어진 신도시가 완성되고 흥망성쇠가 어떻게 된지 봤단 말이에요. 그렇죠? 결국에는 이 신도시를 중에서 접근성을 확보할 수 있는 곳이 강남 지역이잖아요. 사실 용산을 신도시가 뭐 물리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까? 어렵죠. 차후에 용산을 중심으로 한 노선들이 완성이 됐을 때 이게 가능한데 지금은 뭐 경인중앙선을 사용할 수 있는 그 일산 지역 정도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튼 간에 다음 신도시의 가치도 결국 제1순위는 분당이 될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분당을 최대한 내 자기 자본을 적게 들이면서 접근하는 방식, 그것을 연구를 하셔야 돼요. 이미 답은 나와 있고 힌트는 다 나와 있습니다. 이전에 서울과 강남에 진행했던 사업지의 방식들, 투자 방법들 모두 면밀히 살피시고 그대로 활용해서 일기 신도시에 적용하면 여러분들 큰 돈 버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강의 제가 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일기 신도시도 여러분들 1억대, 2억 이 정도로 충분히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 안 하시고 열심히 찾아보지 않으셔서 모를 뿐입니다. 자, 오늘은 이 1기 신도시 관련해서 결국에 여러분들 시간 싸움입니다. 시간은 걸릴 겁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전략만 잘 세우면 가장 저렴하게, 가장 싸게 내 돈 덜 들이고 1기 신도시에 진입을 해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팩트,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의. 자, 제가 매주 수요일 오후 2시 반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약 1시간 반 정도, 2시간 정도 진행이 되는데요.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가장 첫 번째 고정 댓글 누르시고 신청하는 링크 있습니다. 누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더불어서 여러분들 추석 행복하게 보내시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좀 내용이 길었죠. 핵심만 간단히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네, 추석 잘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라운부동산 놀부였습니다. 일기 신도시 여러분들 지금은 전혀 중요하지 않고 빠른 시점인데 투자자라면 지금 전략을 수립해 놔야 된다. 마스터 플랜 이들이 뭐 수립한다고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이 더 먼저 전략을 세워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